겸손한 듯 하면서 카리스마 넘치고 카리스마 넘치면서 겸손한 한 남자. 응시하는 눈빛에서 열정을 느낄 수 있어 좋다. 이길영. 이른 아침 그의 책상에는 직접 분석한 전 세계 주식시장 및 금리, 환율 그래프가 놓여있다. 십 년 이상 습관처럼 하는 일이다. 그에게는 대충이란 게 없다. 그리고 밤낮 없이 삼백육십오 일 일한다. 한국표준협회 재테크 비상근 전문위원이기도 한 그는 육백여 회가 넘는 기업체 강연과 외부 초청 강연으로 항상 바쁘게 생활하고 있다. 그는 방송 앵커로서도 한 시대를 풍미했다.
네, 그럼 오늘 박 대표부터 승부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종목으로 성- 미국 시장이 어느 정도 이제 안정을 떼주니까 외국인들이 요즘 현금을 내서 포지션에 대한
한국경제티비에서 증시 토크쇼와 초보증권 교실을 이 년여간 진행하면서 최고의 시청률을 기록했다. 방송계를 떠나 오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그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많다. 그는 현재 최고의 금융 전문가로 인정받고 있는 만큼 권위 있는 경제지에 컨설팅 기고도 고정적으로 하고 있다. 국내 최대 부수를 자랑하는 매경 이코노미의 스타 재테크란을 통해서 스타들도 그의 컨설팅을 받고 있다. 언론 현장에 또 기고해 주신 칼럼들이 어, 참 생생한 자료들로 많이 채워져 있어서 저희 언론 입장에서도 이길영 팀장은 참 신뢰가는 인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의 보험회사 경력은 길지 않다. 그러나 그만큼 금융계에서 다양한 경험을 쌓은 전문가도 많지 않을 것이다.
제가 이길영 팀장을 안 지가 벌써 십오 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펀드매니저, 애널리스트 등을 거쳐서 다양한 금융 경험을 쌓았습니다.
애널리스트, 펀드매니저 등 다양한 금융 캐리어를 합치면 십오 년이 넘는 그야말로 베테랑이다.
저희 회사에는 다양한 경력을 가진 에프씨님들이 참 많습니다. 아, 그 중에서 그 애널리스트와 펀드 매니저를 거쳐서 현역에서 활동하고 계신 에프씨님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아마 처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는 일종의 사명감을 갖고 있다. 아니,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고객에 대한 지독한 애착이다.
적지 않은 자산을 운용하기 때문에 금리나 환율이나 유가, 국내 시장에 대한 정확한 분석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어, 제가 거래하는 여러 금융사를 통해서 매일 아침 데일리를 받고 있습니다만, 이길영 팀장님이 보내주시는 글로벌 주식시장 현황 도표와 금리 환율 그래프는 이 팀장님의 오랜 기간 베스트 애널리스트의 경력답게 정말 정확하고 분석이 아주 잘 돼 있는 그런 자료로서 정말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지난 십오 년 동안 오로지 하나의 목표를 향해 한결같이 스스로를 갈고 닦았다. 그 목표는 국내에서도 고도의 전문성을 가진 애널리스트나 펀드 매니저 출신 에프씨가 다양한 고객들에게 평생에 걸쳐 컨설팅을 제공하는 서구식 에프씨 제도가 언젠가는 정착될 것이라는 믿음이었다. 그는 요즘 들떠있다. 그토록 기다렸던 변화하고 있는 시장 상황을 보고 있기 때문이다. 요즘 그가 근무하고 있는 사무실 브리핑룸에는 의사, 변호사, 회계사, 법인 대표 등 많은 분들이 컨설팅을 받기 위해 스스로 찾아온다. 과거에는 국내 보험업계에서 상상을 할 수 없었던 현실이다. 그의 최대 장점은 이론 전문가가 아닌 경제와 금융을 두루 경험한 실무 전문가라는 사실이다. 경제와 금융 분야에서 고도의 전문성을 갖고 있는 펀드 매니저들을 대상으로 수백 번의 금융 프리젠테이션을 했으며 펀드 매니저들의 비밀 투표를 통해 선정되는 베스트 애널리스트에 삼 년 연속 오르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네, 만난 지 한 십 년이 됐는데 뭐 한마디로 금융 전문가입니다. 그 베스트 애널리스트를 했었고, 그다음에 펀드 쪽으로 보면 마케팅이나 리서치 쪽에서 일 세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금융계에서 익힌 다양한 경험을 어, 여러분들을 수익을 위해서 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는 향후 이십 년간 에프씨로서 고객 만족을 위해 최선의 노력으로 봉사하겠다는 다짐이다. 그는 현재 에프씨라는 직업에 대해 매우 만족해하고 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펀드 상품, 보험 상품, 재정 설계 프로그램, 상속, 증여, 절세 등 종합 컨설팅을 제공할 수 있는 플랫폼을 갖고 있는 곳이 보험회사이기 때문이다. 그의 사고방식은 칠 대 삼이다. 이는 기존 고객에 대해 칠 할의 정성을 쏟고 신규 고객 발굴에 삼십 퍼센트의 정성을 할애한다는 원칙이다. 이 같은 사고방식은 그가 수시로 개최하는 고객 초청 세미나를 통해서 잘 알 수 있다. 그의 고객 초청 세미나 행사에는 컨셉이 있다. 바로 파티와 세미나를 복합적으로 한다는 것이다. 와인 파티를 곁들인 유명 화가 그림 전시회와 재테크 세미나, 시낭송회와 재테크 세미나 등 다양한 이벤트 행사를 연간으로 개최하고 있다. 이 같은 그의 행동들은 고객 만족과 함께 그에 대한 신뢰를 한층 더 높여주고 있으며 그가 주최하는 행사에는 매번 백여 명의 고객들이 참석하고 있어 주변의 놀라움을 자아내고 있다.
Well, I have been working together with Mister Lee for two years, and I know that he is very ambitious to combine art and financial sectors together.
And I'm sure that he's one of the guy who can develop Korean modern art to globalization through the financial power. And of course, he is very organized, and from his organization, we are sure that we can have a bright future.
그가 재테크에 있어 가장 강조하는 말은 시간과 복리다. 십 년, 이십 년, 이 시간과 복리를 믿고 의지할 때 절대로 배신당하지 않고 행복한 노후가 보장된다는 것이다. 그는 또 이천십 년부터 의무화되는 미국식 퇴직연금 제도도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근로자들도 미국의 근로자들처럼 저금리 환경에서 장기적인 펀드 투자를 통해서 시간과 복리 효과를 실현시킬 수 있겠다는 정책 의지가 담겨 있다고 생각한다. 그는 연장선에서 기업이 퇴직연금을 도입함에 있어 파트너 금융회사 선정도 중요하지만 전문적인 교육 프로그램과 펀드 변경 관련 타이밍 컨설팅을 할 수 있는 능력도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강조한다. 그는 개인이 직접 하는 주식 투자는 반대한다. 왜냐하면 주식은 한 번 웃고 아홉 번 배신하기 때문이다. 십 퍼센트의 확률에 자기 인생을 걸고 구십 퍼센트의 손실을 입는 주식 투자는 정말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한다. 그러나 비과세 우량 주식에 장기 투자하는 것은 대단히 현명하다는 생각이다. 저금리 환경에서 미국 등 선진국은 재테크하면 펀드 투자다. 우리나라도 이, 삼 년 전부터 은행의 예적금에서 돈이 탈출하고 있으며 펀드 투자가 중심이 되고 있다. 그러나 펀드 투자도 쉽게 보이지만 만족스러운 수익을 올리기에는 결코 만만치 않다. 우리나라에는 약 구천여 개의 펀드가 있다. 실제 고객이 가입할 수 있는 펀드 개수만도 천여 개나 된다. 이 중 고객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우량 펀드는 오십 개 정도고 핵심 펀드는 더 줄어든다. 일반 투자가들이 이 핵심 펀드를 선택해 투자하기란 불가능하다. 여기에 바로 펀드 컨설팅의 중요성이 있는 것이다. 펀드 컨설팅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진다. 하나는 소수의 핵심 펀드를 선택하는 일이며 또 하나는 주식시장 변동에 따라 펀드의 투자 시점과 환매 시점을 컨설팅하는 타이밍 어드바이스가 그것이다. 미국의 메릴린치 증권이 이 년간 조사한 바에 따르면 펀드 투자에 있어 타이밍 컨설팅을 받은 고객과 받지 않은 고객의 수익률은 플러스 사십오 퍼센트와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다. 주식시장이 우상향 트렌드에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혼자서 아름아름 투자한 것은 실패하고 마는 것이다. 국내의 경우도 금융회사 창구에서 일, 이십 분 기다려 오 분 만에 추천받는 펀드 중 핵심 펀드가 포함될 확률은 낮으며 근본적으로 타이밍 컨설팅을 받기란 불가능하다. 펀드 투자는 원금이 보장되는 저축이 아니고 원금이 손실 볼 수 있는 투자란 사실을 반드시 인식할 필요가 있다. 투자에는 반드시 멘토가 필요하다.
저는 십오 년 전에 이 이길영 팀장님을 그때, 그 당시에 처음 뵀었는데, 그게 이제 기흥에 있는 이 외환은행 연수원에서 했거든요. 그분은 그 당시에 재테크에 대한 강의를 했었고, 저는 이 해상 쪽에 이 선하증권에 대한 강의를 했었습니다. 근데 그분의 강의가 워낙 저, 이 전문성이 있고 파워풀해서 그 뒤로 여러 차례 또 한번 강의를 이렇게 듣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알게 된 것은 그분이 모든 이 금융 분야에 상당한 어떤 전문가라는 걸 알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금융에 대해 관한 하는 지금 그분을 멘토로 삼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해마다 연초가 되면 미국 내 전 산업 분야의 연봉 랭킹을 발표한다. 항상 일 위는 금융 분야인데 애널리스트나 펀드 매니저 출신의 에프씨가 차지하고 있다. 이길영, 그도 이미 억대 연봉자다. 그의 욕심은 빠른 시일 내에 전 분야를 통틀어 국내에서 연봉 랭킹 일 위에 올라서는 것이다. 그러나 그는 고객 이익과 사회봉사가 가장 우선이라는 원칙은 반드시 지킨다는 각오다. 그의 이전 십오 년이 전문적인 경험을 쌓기 위해 투자한 기간이라면 향후 십오 년은 고객 이익을 위해 봉사하는 기간이 될 것이다.
안녕하십니까, 이길영입니다. 십오 년 동안 미국식 퇴직연금 제도를 연구 분석해서 누구보다도 퇴직연금 제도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거대한 퇴직금 제도의 변혁기에 놓여 있습니다. 기존 퇴직금 제도가 없어지게 되고요. 이천오 년 십이월 일일부터 도입된 미국식 퇴직연금 제도가 이천십 년부터는 의무적으로 도입되게 됩니다. 이 미국식 퇴직연금 제도를 쉽게 말씀드리면요. 기존에 회사에서 지급하던 퇴직금 부분을 여러분들의 월급에 선지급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선지급받은 퇴직금을 펀드에 투자한다는 의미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펀드 전문가가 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시장 전문가가 되셔야 되고요. 금리 환율에 대해서도 잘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식시장은 파동 속에 놓이게 되는데요. 들어가는 시점, 나오는 시점을 여러분들 스스로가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회사에서는 노사 합의를 거쳐 두 개의 파트너 금융회사를 선택하게 됩니다. 이 파트너 금융회사 선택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게 그동안 그 파트너 금융회사가 얼마만큼 훌륭한 펀드 성적을 올려왔는가, 그리고 얼마만큼 훌륭한 교육 제도를 보유하고 있는가, 그리고 타이밍 컨설팅을 적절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가, 이 부분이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 주거래 은행이니까 퇴직연금 제도를 도입한다. 내 친인척이 추천하니까 퇴직연금 도입한다. 이거는 잘못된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평생을, 여러분들의 가족 행복을 맡겨야 되는 퇴직연금 제도, 고도의 전문성을 가진 파트너의 선택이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이길영은 그동안 펀드 매니저 애널리스트를 거쳐서 고도의 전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타이밍 컨설팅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회사가 퇴직연금 제도를 도입함에 있어서 저에게 프레젠테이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면 여러분들의 노후와 여러분들의 행복을 책임질 수 있는 의무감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